오늘 본문의 비유는 자기 자신이 의롭다고 믿고 있는, 그리고 자기 외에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고 깔보는 그런 사람들을 멸시하는 자들을 향한 것이라고 본문 시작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거룩한 행위로 인하여 자신들이 의롭게 되었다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인본주의적 판단으로 타인을 비판하고 판단하면서 그들을 비천하다고 여기고 자신과 그들을 비교하면서 상대적 우월감에 아주 만족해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의 그 대상이 그런 사람들을 향한 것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유에 나오는 두 사람은 그런 객관적인 비교가 아주 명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너무 상대적 차이가 많이 나서 비교도 안 되는 사람이었죠. 바리새인은 사회에서 존경받는 종교적 지도자였고, 세리는 로마를 위해서 일하는 배신자로서 유대인들에게 유대 사회의 쓰레기로 낙인 찍힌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성전에서 올리는 예배는 오전과 오후에 시행되는 속죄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죄를 대신할 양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나서 제사장이 성소 안으로 사라지는 그때 예배자들은 사사로운 기도를 기도의 뜰로 나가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오늘 본문도 그런 때에 나아간 두 사람의 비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리새인은 아주 당당했습니다. 그래서 성소에 가까운 뜰로 나아가서 담대하게 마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 시편처럼 보이는 그런 기도로 시작합니다. 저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말하는 형태의 찬양 시편 기도자는 무엇을 감사했냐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축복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당시 유대인의 경건한 기도에는 그 세 가지의 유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죄를 고백하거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에 감사하거나 또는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 간구하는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기록된 바리새인의 기도는 세 가지 어디에도 속해 있지 않습니다. 그는 죄를 고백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선물에 감사하지도 않았고 도와달라는 간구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기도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의 본 모습을 모양새는 비슷하게 땄으나 그 실제 본질은 왜곡시킨 것에 불과합니다. 그는 단지 자기 자신에 관해서 기도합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는 자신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우선으로 두는 것과 하나님께서 자신을 어떻게 보고 계실까 하는 것에는 염두가 없습니다. 그런 것에는 궁금함이 전혀 없습니다. 그는 비천한 자들에게서 떨어져서 가까이 있으면 저 비천한 자들과 내가 한 무리가 된다, 더럽다. 그래서 홀로 떨어져서 따로 서서 유대인의 관습대로 큰 소리로 기도하면서 자신이 멸시하는 그것들에게 마치 이렇게 하는 게 경건 생활이야 하는 것을 가르치듯이 1년에 12일 정도의 유대인의 그 의무적인 금식이 아닌 일주일에 2번 금식을 하고 자기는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립니다 하고 자랑하면서 그런 기도를 자기 행위를 자랑하면서 자신이 죄인들과 저런 죄인들과 다르다는 것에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의 기도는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잘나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가 잘나서 저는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경건한 일을 행하는 자신을 마땅히 기뻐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섬겨드리는 하나님은 참 복이 많으신 분입니다 하고 말하는 태도입니다. 이 바리새인의 자랑대로 그의 삶을 보면, 그의 삶에서 실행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면 신실한 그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당연히 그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셔야만 할 것 같은 인상을 우리 독자들은 받게 됩니다. 하지만 11절, 12절의 두 구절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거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습니다. 그의 11절, 12절을 잘 읽어보면 자기 자신과 자기 자신의 행위자로 자기 자신의 행위를 자기를 중심으로 오직 자기 자신이 기도의 주된 내용이고 주제입니다. 하나님이 기도의 내용과 주제가 아니라 자기가 기도의 내용이요 주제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아닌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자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달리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자부하는 유대인의 바리새인입니다. 지도자입니다. 하지만 그는 믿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행위를 의지하고 로마서 10장 2, 3절의 말씀대로 하나님께 열심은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한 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자입니다. 그는 율법의 근본 정신인 진정한 공의와 사랑을 행하지 않으면서 공개적으로는 외식적인 자신의 행위로서 자신을 포장합니다. 그리고 멀리 서서 기도하는 세리를 깔보면서 이 세리라는 경멸적인 지칭으로 칭하며 멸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세리는 감히 성소 가까운 기도의 뜰로 나아가지도 못했습니다. 바깥에 있는 이방의 뜰에서 멀리 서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며 겸허한 자세로 기도합니다. 그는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회개의 탄식을 하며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께 죄인으로 나왔다는 것을 인식하고 기도합니다. 중동의 관습은 보통 여자가 가슴을 치지 남자는 가슴을 잘 치지 않습니다. 남자가 모두 가슴을 치는 문장이 누가복음 23장 48절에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 백부장이 아, 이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는 고백을 듣고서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가슴을 쳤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돌아가심에 비통해서 하는 경우에나 이 남자들이 가슴을 치는 경우라면 여기서 세리가 얼마나 자신의 죄를 괴로워하는지 우리는 유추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리의 기도는 바리새인과 매우 달랐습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가 죄인인 자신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청하는 그 기도에는 그 어떤 자기 자랑도 없습니다. 자기의 선한 행위에 대한 것들을 나타낸 것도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간구하는 자신을 자랑스러워 하셔야만 합니다 하는 것도 없습니다. 또는 자신을 위해 무언가 해주셔야 할 의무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는 그런 생각도 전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베푸시는 긍휼함이 그에게 필요하다는 인식 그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신은 스스로 죄사함을 받을 수 없는 죄인이므로 하나님의 죄를 용서하시는 긍휼만 바라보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나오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빌고 용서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나왔을 뿐입니다. 주님은 세리의 자기를 낮추는 겸손과 심령의 가난함을 보시고 그를 인정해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는 사람은, 그의 기도가 성결된 사람은 자신이 행한 모든 종교적인 경건한 행실을 자랑하며 타인을 자신과 비교하고 평가하면서 상대적 우월감에 젖어서 자기 자랑에 심취한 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귀히 여긴 사람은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관점으로 자기 자신의 부족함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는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는 기도이며 이 원칙은 우리 복음서 전반에 걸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본문의 비유의 초점은 인간이 내세우는 선한 행위나 그의 배경이나 학력이나 재력이나 그 지위 등이 모든 자랑과 노력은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조건이 아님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죄사함을 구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죄사함의 그 은혜를 주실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가복음이 가리키는 믿음으로 의롭다 하는 받음의 이신칭의입니다. 믿음은 오직 자기 자신을 죄인으로 인정하는 마음에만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새 전도주일을 마련해서 전도를 하는데 저도 나가서 전도를 해보지만 가장 힘들고 사람들이 안 받아들여지는 게 뭐냐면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죄인입니다. 내가 무슨 죄를 졌냐? 그런 조그만 죄. 나 태어날 때 내가 무슨 죄를 졌냐? 정말 힘듭니다. 저도 전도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특히 자신이 너무 선하고 선량하고 착하게 사는 사람일수록 너무 힘들었습니다. 왜냐? 당신이 죄인입니다 하는 것을 고백하게 하는 것이 말입니다. 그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마음의 믿음을 열게 하는 시작인 것입니다. 오늘 비유에 나타난 두 기도에는 두 종류의 마음이 나타납니다. 이 대조적인 이 마음은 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에서 또 간구하는 태도에서 드리는 기도에서 잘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높이는 사람은 낮아질 것이고 반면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사람은 높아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만함과 겸손함의 결과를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높이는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자신이 죄인으로 하나님의 긍휼함이 필요한 존재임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만을 절실하게 구하는 겸손한 자는 정말 긍휼하게 여겨주시고 의롭다 하시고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이 로마서 9장에도 그 말씀을 하시죠. 그들이 아무것도 행하지 않았을 때 내가 야곱은 긍휼히 여기고 에서는 긍휼히 여기지 않았다. 그들이 무엇을 했습니까? 어머니 뱃속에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만이 그들의 구원을 이루어준 것입니다. 교만은 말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며 교만은 타락한 인간의 마음에 뿌리를 깊게 내린 아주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교만한 사람의 판단의 중심은 인본주의적인 세계관입니다. 사람의 지식과 이 현대 우리 사회의 판단, 그 모든 인본주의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남들을 쳐다봅니다. 하나님도 바라봅니다. 타인에 대한 교만은 어떤 것입니까? 자신만 섬기는 자기 중심적 모습입니다. 자기 자신을 높이고 자랑하고 자기의 자랑을 선포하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그러면서 상대적인 우월감에 자기 만족에 아주 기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교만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이 행한 공로를 반드시 인정하셔야 되고 또 자신에게 반드시 응답하셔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교만함은 자신을 높게 평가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나님 편에 서 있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마치 복을 받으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모욕합니다. 교만이 가지는 진정한 위험성이 무엇인가? 그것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설 때까지 진정 자신이 어떤 모습인지를 보지 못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에 비하여 타인에 대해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사람은 우리 모두가 심령이 가난한 사람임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남을 자신보다 낮게 여깁니다. 그리고 연약한 자를 기쁜 마음으로 찾아가 희생으로 섬깁니다. 그들은 그 겸손한 사람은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선한 일을 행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겸손은 겸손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성실함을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겸손은 모두가 공유하는 어려움을 공감하며 마음의 문을 엽니다. 그래서 우는 자와 같이 울어줍니다. 그에게 문제가 있다고 그를 가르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같이 울어주며 그를 위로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겸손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죄악된 성품과 자신의 위치를 냉정하게 바라봅니다. 그리고 심령이 가난한 자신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항상 말하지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합니다. 겸손은 비교의 기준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경건함으로 거룩함에 이르는 것과 성령의 열매 맺음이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성경 말씀의 가르침을 바라보면서 자신이 부족함을 압니다. 그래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일이지만 성도도 종종 자신과 타인의 비교를 근거해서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밖으로 드러난 사회적인 성취와 하나님 성취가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다는 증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성도는 가끔 단지 겉으로만 보이는 모습이나 사회적 지위를 통해서 종종 사람들을 판단하는 사람이 되곤 합니다. 그래서 가끔 성도에게도 바리새인 같은 모습이 자주 나타납니다. 만약 성도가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 같지 않음을 하나님께 감사한다면 그 성도가 사실은 바리새인 같이 비교하는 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공동체의 많은 모양의 형태들의 바리새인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의롭다고 믿으며 자신의 행위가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들의 성취에 대해 자랑스러워하면서 종종 자신과 같은 노력을 하지 않음으로써 인해서 좀, 아, 저 사람 왜 저렇게밖에 못해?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깎아내립니다. 왜 나만큼 저렇게 못하지? 왜 열심을 내지 못하는 거야? 그 사람들은 자신과 비교하고 교만한 마음으로 은근히 그들은 마음속에 무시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거룩함과 우월함을 자기 나름대로 규정합니다. 내가 이만하면 됐지. 모든 공동체에서 눈에 잘 보이는 두드러진 역할을 맡은 사람들은 언제나 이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교회 리더 또는 사회에 나가는 리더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위험한 곳에 노출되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주위의 칭송을 받고 칭찬을 받습니다. 그리고 지도자의 위치에 올려 있기 때문에 자기 의견을 추진하거나 반대하는 일에 항상 자기의 의견을 관철시킬 수 있는 그런 힘도 있고 능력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나 자기는 절대 실패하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자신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 중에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배울 게 없어, 내가 참 잘난 사람이야, 은근히 배울 게 없다고 만약에 생각한다면 정말 심각하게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저도 가끔 옛날에 사업할 때도 그랬지만 좀 독재적으로 저만 잘났다고 밀고 간 적도 있지만, 저도 교회 생활하면서 또 목회자로서 제가 맡은 부서에서 같이 일을 하면서 가끔 저도 모르게 그런 함정에 빠질 때가 있다는 것을 제가 인식합니다. 그럴 때 할 때는 몰랐는데 돌아서도 가만히 생각하면, 아, 내가 참 큰 실수를 했구나. 내 자신이 정말 내가 나를 너무 높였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럽습니다. 본문의 비유에서 우리는 자신의 행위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자기 의를 확신하며 타인과 비교하고 남을 좀 무시하는, 그리고 자신을 자랑하는 태도를 경계하고 정말 주의해야 됩니다. 요즘같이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사회에서 겸손한 사람은 정말로 보기가 힘듭니다. 오늘날 본문의 세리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사람들은 아마 이런 사람들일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눈에 띄지는 않지만 성실하게 정직하게 매주 공동체를 섬기면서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는 자랑하거나 내세우지 않는 사람, 곳곳에서 낮은 자세로 묵묵히 섬기는 성도님들, 아마 그런 분들이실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결코 교회에서 전면에 내세워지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이 그분을 보고 아, 내 저분을 따라서 저분같이 돼야 되겠지 하는 그런 목표가 되지 않는 분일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자신이 매우 경건하고 신앙적인 사람이라고 자기 자신을 자랑하거나 내세우거나 보여주려고 노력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과 동행함을 인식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너무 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합니다. 하나님과 타인에 대해서 겸손한 이분들은 공동체에서 스스로에 대해 자랑하지 않으므로 타인에게 인정받고 인식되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그들의 마음을 높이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해서 매우 잘 알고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는 자는 특별한 윤리규범을 지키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께 자신의 죄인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비로운 은혜를 바라며 하나님 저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하고 나아가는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과 화목한 특별한 관계를 맺은 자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삶에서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은혜를 은혜로 인식합니다. 네, 제가 요즘 자주 듣는 아주 은혜로운 찬양이 몇 가지가 있는데 다 두 글자로 되어 있어요. 은혜, 동행, 감사, 행복. 거기에 가사들을 보면 이런 가사들이 나옵니다. 우주를 총괄하시는 하나님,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것도 은혜라고 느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해 주신 특별한 은총도 있지만 우리에게 주신 일반 은총, 그거를 잘 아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고 달이 뜨는 것도 감사하고 모든 나의 삶에 은혜가 넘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내 힘으로 살아온 게 아니다. 모든 작은 것에도 감사합니다. 나에게 어려운 어려움에도 감사합니다. 왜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너희와 내가 동행하겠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동행에 감사합니다. 그래서 작은 것도 감사합니다. 그러니 그분들은 모든 면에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작은 것에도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어려움을 주시면 아, 나를 이걸 이기고 믿음으로 크게 자라게 해주시나, 그래서 행복합니다. 그러니 인상 찌푸릴 일이 없습니다. 항상 행복합니다. 그런 분들을 바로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겸손한 자이며 하나님이 의롭다 여기시는 자입니다. 그런 분들은 하나님과 타인 앞에서 겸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과 생각의 근본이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하나님 중심의 신본주의적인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이 이런 복된 자의 모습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